안녕하세요. 1등 돼지 로또 1110회차 당첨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 당첨 번호 3번, 7번, 11번, 20번, 22번, 41번, 보너스 번호 24번 되겠습니다. Oh my god. 번호들이 왠지 낯설지가 않아요. 3번, 7번. 오, 단번대에서 잘 보이는 숫자 역시나 나왔습니다. 7번도 방송 중에 누군가 7번 이야기 하신 것 같은데 채팅창에 럭키 세븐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거 어떻습니까? 11번 제가 존나게 강조했던 숫자죠. 11번 나와버렸네. 여러분, 11번은 보시면 지난 회차 당첨번호 10번, 12번과 이중 이웃수 화요일 방송 때 제가 무조건 들고 간다 말씀드렸고요. 20번 19분의 이웃수 그리고 영끝 살아있다고 말씀드렸죠. 22번 쌍수 이야기 했었고요. 요것도 화요일 방송 때 언급했습니다. 어떻게? 1108회차 쌍수 44번, 1109회차 쌍수 33번. 그러면 이번에 쌍수는 22번 또 나오지 않을까 말씀드렸고요. 41번은 40번의 이웃수. 괜찮죠? 1등 16게임이나 또 나와버렸네. 1등 당첨 금액 한 게임당 16억 4,700만원, 세금 떼니까 11억 3,700만원. 2등이 엄청 나왔네. 118게임 당첨 금액이 3,700만원, 세금 떼고 2,900만원. 와, 동시 당첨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1등 판매 지역 서울 서초구 인터넷 복권 판매 사이트 수동입니다. 서울 중구 불카 서비스, 부산 동구에서 불카 서비스 자동이네. 자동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조금 이따가 1등 되지 불카 서비스 자동 확인해 볼 예정이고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대구 달서구, 인천 서구, 인천이 아니죠. 대전 유성구, 경기 성남시 수동이고요. 경기 성남시에서 한 개 더 자동, 경기 평택시, 강원 강릉시, 강남복권방 동시 1등 당첨 2게임, 충북 충주시, 전북 순창군, 경남 거제시, 경남 거제시에서 수동으로 한 개 더, 그리고 불카 서비스 자동으로 1등 나왔죠. 2등 동시 5게임 당첨 나와버렸습니다. 수동이겠죠? 몰빵 하신 분이 2등 당첨되신 것 같은데 축하드리겠습니다. 와우, 불카 서비스 다시 또 살아나고 있네요. 1등 돼지도 일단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실구매 당첨 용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화요일 청솔 서점 갑니다. 자, 첫 번째 자동은 자동 패턴 11번, 22번만 있고 꽝. 두 번째 자동, 와, 비자동 11번, 22번, 41번. 5등 한 개가 조금 아쉬운 용지입니다. 당첨번호가 6.5수까지 나왔는데 말이죠. 청솔 서점은 계속 가야겠다. 어? 계속 가야겠어. 힌트가 있지 않나? 자, 세 번째 자동. 세 번째는 꽝이고요. 네 번째 자동. 네 번째 자동도, 이야, 사중복 7번과 11번. 7번도 사중복, 11번도 사중복. 그런데 딸랑 5등 한 개는 조금 아쉽다. 그죠? 이런 용지에서 뭔가 한 개 터져줘야 되는데 말이죠. A자동 7번, 11번, 20번. 5등 하나 아쉬워. 하지만 청솔서점은 계속 갈 예정. 자, 수요일 불카 서비스입니다. 1등 자동으로 나왔고요. 물론 2등은 수동 몰빵이겠죠. 자, 1등 자동이거든. 저도 불카 서비스에서 자동으로 구매했습니다. 첫 번째 자동, 꽝. 두 번째 5.5수 나와버렸는데, 어? 당첨번호 3번, 7번, 11번, 20번, 22번, 그리고 보너스 번호 24번까지. 꽝이네. 세 번째 꽝. 마지막 네 번째 과연 1등의 주인공은 저는 아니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불카 서비스 많이 다녀오셨죠? 기대하겠습니다. 자, 뉴빅마트 첫 번째 자동, 오수가 나왔지만 꽝. 다이아몬드 패턴, 이것도 다이아몬드 패턴입니까? 이게 뭐야? 어? 요런 다이아몬드 필요 없거든. 자, 두 번째 자동 갑니다. 뉴빅마트 두 번째 목요일에 구매했었고요. 꽝이고요. 세 번째는 뉴빅마트 3중복 힌트는 있었지만 꽝. 네 번째 자동 패턴만 딸랑 두 개, 3번, 20번. 그래도 패턴 보는 게 낫겠죠. 자, 대박 클릭입니다. 대박 클릭. 금요일 자동이죠. 아, 대박 클릭도 계속 다녀야겠어. 5.5수. 번호 3번, 7번, 11번, 20번, 22번. 보너스 번호 24번. 어? 한 줄로 좀 나오면 안 되겠니? 두 번째. 이야, 대박 클릭은 당첨이 잘 됩니다. 그래도. 자, D자동 11번, 22번. 보너스 번호 24번도 있었고요. 당번 41번 이렇게 해서 5등. 그리고 또 5.5수. 첫 번째 용지도 5.5수. 두 번째 용지도 5.5수. 당번이 많이 보이는 자동 용지가 그래도 도움이 되겠죠. 대박 클릭 또 갑니다. 세 번째 꽝. 네 번째, 이 네 번째 용지가 솔직히 조금 어려웠어. 7, 8, 9 3연번에서 7번이 나왔었네요. 3연번이 나오면 양쪽 끝에 그래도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네 번째 용지 3연번이 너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쉽지는 않았다. 자, 멤버십 돈벼락 맞는 곳 확인하겠습니다. 꽝. 두 번째 꽝이고요. 세 번째 꽝. 22번 힌트가 조금 될 수 있었나요? 첫 번째 용지에도 22번 패턴, 두 번째도 자동 패턴 22번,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꽝이네요. 자, 이제는 수동입니다. 수동. 수동 첫 번째는 꽝. 자, 두 번째 11번 몰빵 했었거든요. 아, 뭔가 당번이 조금 있는데, 3번, 7번, 11번, 22번, 41번까지 있었거든. 당번. 비수동 7번, 11번, 22번. 5등 1개. 이번 용지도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번에 참 뭔가 아쉽다. 1110회차. 세 번째 용지에 꽝. 네 번째 용지. 아니, 단번대도 3번, 7번 많이 넣었거든. 22번도 넣었고, 11번은 몰빵까지. 간간히 41번도 한 개씩 한 개씩 넣었거든요.
역시 조합이 문제네. 어? 당첨 예상 번호는 어느 정도 낀가 넣고 있단 말이지. 조합이. 응? 조합이 문제야, 그죠? 아, 이번에 좀 뭔가 아쉽다. 1등 돼지 1110회차. 아, 뭔가 아쉬웠습니다. 불카 서비스에서 1등도 자동으로 나왔고, 당첨번호, 자동용지 4중복에다가 3중복에다가, 그리고 화요일 첫날부터 1등 돼지 22번, 11번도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음? 당첨용지 5.5수짜리도 많았고, 6수, 6.5수짜리, 어? 자동도 아쉽고 수동도 아쉬운 회차. 하지만 우리에게 뭐가 있다? 1111회차도 남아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1등 돼지 구독하시고요. 당첨 번호 함께 잘 찾아봅시다. 응? 조합까지 잘하면 좋겠죠? 1등 돼지 구독.